서울의 밤이 깊어갑니다. 한강을 가로지르는 반포대교 위로 비가 쏟아지고 네온 사인들이 빗방울에 번져 도시 전체가 눈물을 흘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한 남자가 강변북로 가로등 아래서 전화기를 붙잡고 절규합니다. 미래야, 미래야. 하지만 화면엔 통화가 종료되었습니다 라는 차가운 메시지만 반복됩니다. 새벽 3시 법무법인 사무실. 을지로 30층짜리 오피스텔 22층. 미래가 홀로 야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 앞엔 김수현 선임이 남긴 낡은 다이어리가 펼쳐져 있습니다.
박상영 부장이 또 참을 수 없다. 신고했지만 예민하다고만 한다. 만약 내가 사라진다면 이 다이어리를 미래에게.
미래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집니다.
수연 선임, 제가 당신 몫까지 싸울게요.
그녀의 눈엔 더 이상 흔들림이 없습니다. 서울 프레스센터 기자회견장. 플래시가 터지는 가운데 미래가 정면을 응시하며 단상에 섭니다.
저는 고발합니다. 한국금융관리공사 박상영 부장은 저를 포함한 여직원들을 지속적으로 성추행했습니다. 그리고 회사는 이를 묵인했을 뿐만 아니라 피해자인 김수현 선임을 괴롭혀 극단적 선택으로 내몰았습니다. 김수현 선임의 죽음, 그 진실이 함께 묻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금융관리공사 중역회의실. 신 팀장과 최 국장이 당황한 얼굴로 벽걸이 TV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단 방송부터 끄자.
그때 김태희가 두툼한 서류를 들고 나타납니다.
이건 제 누나가 남긴 증거입니다. 이메일, 녹취록, 메모 전부요.
신 팀장과 최 국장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합니다. 한국금융관리공사 내부. 박상영은 침묵 속에서 내사팀의 조사를 받습니다. 신 팀장이 서류 파기 혐의로 수갑을 찬 채 연행됩니다. 공사 전산실에서 직원들이 술렁입니다.
박상영 관련 신고가 무려 12건이었다고. 이 정도면 조직적 공모잖아. 박상영 사직서 냈대.
검찰청 조사실. 미래가 박상영과 마주 앉아 있습니다.
내가 뭘 안다고 설치는 거야?
그래요. 이용당했죠. 하지만 이제는 제가 당신을 끝낼 차례예요.
녹음기에서 박상영의 음성이 흘러나오자 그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김태희가 증인석에서 증언합니다.
누나는 마지막까지 후배들 걱정만 했어요.
미래도 증인석에 서서 말합니다.
저는 5년간 침묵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말하겠습니다. 더 이상 숨지 않겠습니다.
피고 박상영, 성추행 및 직장 내 괴롭힘 혐의 유죄.
방청석에서 박수가 터져나옵니다. 인천국제공항. 미국행 비행기 안에서 세진이 묻습니다.
무섭진 않아요?
두렵긴 해요. 하지만 이제야 진짜 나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이상 숨지 않을 거야. 이제는 나를 지킬 거야.
미지의 서울. 진실은 감춰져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약한 자의 용기는 세상을 바꿉니다. 당신의 침묵이 누군가의 죽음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용기가 누군가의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지의 서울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세요.